자, 오랜만에 왔습니다. 사실 제 채널에선 처음으로 소개하는 곳이죠. 카포. 자, 여기 왜 왔는지 여러분들도 함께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고 있습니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자, 전시하고 있는 바로 그곳으로 올라왔습니다. 이야, 손흥민 선수, 이강인 선수도 몰아왔습니다. 이 전시장, 제가 가지고 있는 것도 있고 저도 없는 수많은 유니폼들이 여기 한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아, K리그가 빨리 시작했어야 되는데, 아, 쫙 걸려있네요. 정말 많습니다. 정말. 이야, 사인도 받은 유니폼들도 걸려 있습니다. 여기는 전부 전북 유니폼이네요. 전북 현대 유니폼들이 쫙 다 걸려 있고요. 제가 리뷰했던 memorial kit들 보니까 여기는 K리그 투 올 시즌 시즌권들 쫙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K리그 원 올 시즌 시즌권들이 쫙 전시되어 있네요. 이야, 이야. 레트로도 있고요. 저기 또 수원 레트로도 보이네요. 정말 오래된 유니폼들, 그리고 최근 유니폼들까지 정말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K리그 원, K리그 투 유니폼들 정말 많이 전시되어 있고요. 이 전시를 기획하고 지금 열고 있는 분을 자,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축덕 레덕 직관러 후나에프씨의 후나입니다. 아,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전시장, 자, 좀 한번 살짝 보여드렸었는데, 이 전시를 기획하고 지금 이 많은 유니폼을 소장하고 있고 더 많은 유니폼을 소장하고 계신 주인공을 제가 모셨습니다. 정말 직접 연락을 드려서 섭외에 성공을 했고요. 전시를 어떻게 기획하게 되셨고 앞으로 또 어떤 이야기들을 준비하고 계시는지.
안녕하십니까. 저는 박영훈이라고 하고요. 어, 축구 되게 좋아하는 축덕입니다. 그리고 취미생활은 유니폼 모으는 거고요. 어, 하는 일은 축구 산업 쪽에서 계속 종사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축구를 좋아하는데 뭐 해외 축구나 국내 축구를 가리지 않았거든요.
근데 일단 궁금했어요. 우리나라 축구 구단들도 굉장히 신경 많이 쓰고 수준도 높은데 어떤 제품들이 나오고 어떻게 만들어졌을까가 궁금했고, 그렇게 궁금해서 개인적으로 모으다가 이제 관심 있는 팀들만 처음엔 모았었거든요. 근데 이게 한 번에 다 보여진 기회가 없었었고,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처음엔 시작을 하게 됐어요. 뭐 시즌권이나 각 구단의 컨텐츠나 유니폼 이런 것들을 조금 사람들이 관심 가질 수 있는 주제로 좀 모아봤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제가 궁금했고 저희 우리나라 K리그 축구 팬들도 궁금할 거라고 생각이 돼서 했고, 이제 숨겨진 두 번째 이유는 산업 종사자들이 이거를 모아서 자기 구단의 객관적인 평가를 좀 하길 바랬었어요. 사실 되게 명문 구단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컨텐츠에 신경 안 쓰는 구단들도 솔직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구단들이 좀 다른 구단들은 어떻게 하나 이것도 좀 보고, 어, 나중에는 좀 더 우리도 더 잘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준비를 했고요. 일단 애시당초 계획은 K리그가 개막한 다음에 한 이, 삼 주 정도 더 하자는 거였어요. 근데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연기, 개막도 연기가 됐고, 그래서 좀 더 많은 분들이 이왕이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전시는 이제 K리그 관련된 소재로 전시는 앞으로 좀 두 번, 세 번 정도 올해 준비를 하고 있어요. 스플릿 나눠졌을 때 한번, 시즌이 종료됐을 때 한번 이렇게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K리그 관련된 전시뿐만이 아니라 일 년 동안 이 공간에서는 계속 축구 관련된 유니폼과 이런 엠디나 상품을 베이스로 한 전시를 계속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뭐 유럽 축구라든지 유럽 축구 리그라든지 우리나라 국가대표팀이라든지 여자 축구라든지, 어, 지금은 집중받지 못하지만 우리 대한민국 축구에 되게 좋은 밑거름인 유소년 축구, 사회인 축구, 케이 쓰리, 케이 포 리그까지도 준비를 하고 있어서, 어, 일 년 동안 이 카포 풋볼스토어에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진짜 그냥 축구만 생각하실 수 있는 전시 많이 기획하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별하게 응원하는 팀은 없습니다. 일단은 관심 가지면서 보는 구단은 K리그 구단 안에서는 수원 삼성, 포항 스틸러스, 그리고 서울 이랜드 에프씨 이렇게 세 개 구단을 관심 갖고 보거든요. 일단 수원 삼성은 제가 좋아했던 선수들이 되게 많이 거쳐간 클럽이었어요. 이제 포항 스틸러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첫 번째 커리어를 시작했던 대한축구협회에서 저희 선배가 되게 사랑하고 좋아했던 팀이었어요. 일을 하면서 포항 스틸야드를 한번 방문을 했는데 어, 구단의 분위기도 굉장히 좋았고, 그 해병대 막 박수 같은 거 있잖아요. 그 해외 구단 경기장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정을 좀 느낄 수 있었어서 여러 가지 면에서 네, 선배를 계기로 해서 이제 포항 스틸러스를 조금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이제 제 로망이 이제 지금은 아들이 생겼지만 어, 총각이었을 때 제가 아들 손을 잡고 갈 수 있는 구단이 있었으면 좀 좋겠다. 그게 이왕이면 집이 가까운 서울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그때 서울 이랜드 에프씨가 창단을 했고, 또 거기에서 에프앤비 이제 푸드트럭 들어가서 막 했던 사업들이 제가 일부 관계가 됐었거든요. 구단하고 같이 일도 하면서 자연스럽게 또 관심을 갖게 된 구단이 서울 이랜드 에프씨였습니다. 이렇게 세 개 구단 관심 가지고 있고, 다른 구단들도 솔직히 좀 응원하고 있어요. 이건 매우 조심스럽습니다. 제가 뭐 유니폼을 많이 모으는 사람이지 뭐 디자인을 하거나 뭐 식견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매우 조심스러운데, 그냥 제 개인적인 그 호불호를 반영을 해서 이제 뽑겠습니다. 어, 오해하시지 마세요. 일단 제가 베스트로 좀 찍는 구단의 유니폼은 첫 번째로는 서울 이랜드 에프씨예요. 뉴발란스라는 브랜드가 생각보다 유니폼을 좀 잘 만들더라고요. 제가 잘 만든다라는 표현의 기준은 저는 색감을 되게 많이 보거든요. 구단 유니폼에서 잘 사용하지 않았던 색감을 많이 처음부터 사용을 했었었고, 그리고 요번 시즌에도 되게 과감한 색감과 패턴과 그리고 마킹 색깔도 뭐 금색, 뭐 흰색 베이스도 있지만 금색을 사용하면서 어, 이번 유니폼도 꽤 괜찮게 나왔다라고 생각을, 어, 이미지에서도 그랬지만 실제로 받아보니까 뭔가 감동? 모으는 사람으로서의 감동이 좀 더 크더라고요. 꽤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성남 에프씨입니다. 그 엄브로라는 브랜드에서 사실 원래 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유니폼을 많이 만들기로 했어요. 컨텐츠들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만들더라고요. 굉장히 고퀄리티의 평범한 색깔일 수도 있지만은 그 안에서 어, 구단의 아이덴티티를 잘 담은 유니폼들을 잘 만들지 않았나. 이제 마지막으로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특히 뭐 홈 키트은 검정색, 빨간색 베이스로 좀 이때까지 보여줬던 아이덴티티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 어웨이 유니폼이 좀 개인적으로 관심이 많이 가고 있어요. 어, 예전에 뭐 여기에도 전시가 돼 있지만 레트로 버전으로 포항 스틸러스 유니폼을 만든데, 이번 시즌에도 그런 느낌이 좀 잘 묻어났고, 좀 밝은 파란색을 쓰기가 좀 제가 생각했을 때 디자이너 입장에선 되게 과감한 색깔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포항 스틸러스는 또 패치나 엠블럼을 변화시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뭐 새돌이 패치도 그렇고 요 스틸야드 기념 패치도 그렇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과감한 시도와 그런 표현들이 어, 패치까지도 좀 밸런스가 잘 맞지 않았나 싶습니다.
우연이었어요. 제가 아는 지인이 나이키 매장에서 일을 해가지고 어, 나이키 매장에서 할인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당시에 조금 이제 눈에 들어왔던 제품이 바르셀로나 캄프누 오십 주년, 그리고 이제 박지성 선수가 챔스 결승전 때 입고 나갔던 그 흰색 유니폼이 너무 예뻐서 그 유니폼을 두 개를 샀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는 축구 좋아하니까 일단 부끄러움 뭐 이런 걸 떠나서 학교에 입고 다녔었는데, 오, 제가 입고 다닌 다음부터 축구 유니폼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조금씩 생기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약간 경쟁 심리로, 아, 내가 더 멋있는 거 입어야지, 어, 내가 더 특별한 거 입어야지, 이렇게 하다가 어느덧 모으게 됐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모은 거는 제가 이천구 년도에 아르헨티나를 일 년 동안 봉사활동을 갔다 왔는데, 그 나라는 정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여자 남자 따질 거 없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항상 유니폼을 입고 다녀요. 그래서 어, 나도 저렇게 한번 본격적으로 입어봐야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입으려면 또 구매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어요. 처음 목표는 그거였어요. 삼백육십오 일 다른 유니폼을 입고 다니자. 어느 순간 막 과감하게 돈을 쓰고 막 그러다 보니까 삼백육십오 벌을 모으는 건 이뤘거든요. 저는 이제 실착러라서 저한테 어울리는 유니폼으로 삼백육십오 벌을 바꿔보자 라고 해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계속 그랬어요. 그것도 어느 정도 이룬 것 같습니다. 오백 벌에서 한 육백 벌 가지고 있는데, 최근의 목표는 아예 와이프한테 등짝 맞을 것 같은데, 어, 제 아들하고 콜라보를 했을 때 어울리는 유니폼을 삼백육십오 개 세트를 모아보자. 그래서 한 서른 벌 정도 샀는데, 네, 이제는 아들과 같이 매칭해서 입을 수 있는 삼백육십오 벌의 세트를 한번 모아보자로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목표는 그런데, 앞으로는 제가 삼백육십오 벌 모았잖아요. 저 같은 사람이 최소 백 명이 될 수 있게 이런 환경을 만들고, 그렇게 저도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환경을 만드는 게, 어, 좀 다른 방향이지만 다른 목표이기도 합니다. 유니폼 입는 거에 부끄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니까 그냥 어, 유명한 팀이다, 와, 이거 구하기 힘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딴 사람들이 봤을 땐 그냥 추리닝인 거거든요. 조기축구의 아저씨들이 입는 옷이고 그럴 수 있어요. 남들한테는 되게 의미 없는 거일 수도 있는데, 어, 우리한테 의미 있는 거니까 부끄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입는 거에. 두 번째로는 남들도 입혔으면 좋겠습니다. 예, 결국에는 이거를 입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저희도 부끄러움이 없어지고 이 시장도 활발해지고 저희도 계속 이 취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다고 <laughs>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남들 생일 선물할 때 조금 비싸긴 하지만 이런 유니폼을 좀 선물해 줬으면 좋겠고, 외국 친구들이 왔을 때 국대 유니폼만큼 또 좋은 선물이 없거든요.
그래서 국대 유니폼으로 선물해 줬으면 좋겠고, 마지막 메시지로는 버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유니폼이라는 게 굉장히 고가잖아요. 또 마킹도 그렇고 막 이거 하나 모으다 보면 홈 모으면 어웨이 모으고 싶고, 또 이번 시즌 모으면 다음 시즌 모으고 싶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돈이 되게 많이 들어요, 사실. 그래서 열심히 경제 활동 하시면서 이 취미 생활을 유지하고 이런 사람들이 또 버틸 수 있게 본인도 좀 버텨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한 십 년 동안 사회생활 하면서 번 돈 여기 다 썼거든요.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얼마나 많은 분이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제발 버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저도 많았으면 좋겠고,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분들이 점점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세 가지 메시지를 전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비하인드 스토리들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들들 저희가 알 수 있었던 정말 소중하고 뜻깊었던 자리입니다.
되게 재밌게 찍으려고 했는데 재미가 전달이 안 된 것 같아서 되게 아쉬워요. 그래서 나중에 저희 스튜디오에 한번 초청을 해서 조금 더 재밌는 멘트들을 던질 수 있는 주제로 한번 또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더 준비를 해서 스튜디오 또 찾아뵙고 또 더 재밌는 컨텐츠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후나에프씨의 후나였고요.
저는 박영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하기 힘든 거나 되게 유명한 선수들 유니폼은 제 생각엔 타이밍과 돈만 잘 해결이 되면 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일단 삼 위! 스완지시티의 이제 홈 유니폼인데 마킹은 기성용 선수가 되어 있고 여기 사인도 되어 있습니다. 제가 축구협회 에디터로 활동할 때 영국 출장을 갔는데 갑자기 기성용 선수를 만날 수 있는 계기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기성용 선수 경기를 보기 전에 구단 스타디움에 가서 authentic 선수 지급용으로 일단 샀고요. 거기에서 마킹도 풀 마킹으로 처음 이제 해봤고요. 기성용 선수를 만나서 사인도 받아봤고, 제가 선수랑 사진 찍는 걸 되게 부끄러워하는데 뭐 제가 감히 이렇게 막 판단하는 사람은 아닌데 어, 부끄러운데도 불구하고 기성용 선수 진짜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진 찍자고 했고, 그래서 항상 프로필에 딸려 들어갔던 사진이기도 해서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의미 있는 유니폼 삼 위고요. 이 위는 스포츠 마케팅적인 영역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선수 에이전시도 했었었거든요. 그때 저희 첫 번째, 제가 인턴 시절에 첫 번째로 이적을 시켰고 많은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았던 선수가 지금 울산현대에서 뛰고 있는 김인성 선수였습니다. 그 선수가 강릉시청이라는 내셔널리그에서 씨에스케이 모스크바라는 유명 구단에 입단을 했을 때 어, 입었던 실착 저지예요. 일단 유니폼을 소개시켜드리자면 이런 유니폼이고, 어, 되게 유명 구단인데 저는 깜짝 놀랐던 게 이제 그때 당시 유명 선수가 아니어서 그런지 몰라도 선수마다 딱 실착 유니폼을 두 벌밖에 안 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안타깝게 그 이제 김인성 선수가 거기서 많은 기회를 얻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유니폼을 좀 소중한 사람한테 주고 싶다라고 해서 제가 이제 김인성 선수가 씨에스케이 모스크바 시즌을 마치고 나서 그때는 제가 축구협회에 있었는데 인터뷰를 할 때 선물해줬던 유니폼이고요. 네, 여기 사인도 있습니다. 어, 제가 재작년에 결혼을 했었거든요. 김인성 선수가 꽤 오랜 시간 흘렀는데도 불구하고 제 인스타를 보고 개인적으로 축의금도 전달해주고 어, 축하한다라는 메시지를 좀 저 개인적으로 전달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이 유니폼 보면 항상 이런 좀 축구도 잘하지만 인성 좋은 선수들이 좀 잘 됐으면 하는 생각을 네, 하게 되고 그런 상징적인 유니폼이지 않나. 그래서 제 최애템 중에 두 번째 유니폼입니다. 대망의 일 위는 아르헨티나 공팔일공 저지인데요. 이게 굉장히 해지고 막 다른 유니폼이에요. 근데 이게 저한테는 왜 제일 의미 있는 유니폼이냐면 제가 이천구 년도에 아르헨티나 봉사활동 일 년 갔다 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돌아올 때 어, 정말 거기 빈부격차 정말 심하거든요. 어, 한 달 노동자들의 평균 월급이 오십만 원 정도 되는데 거기에서도 이 유니폼은 수입품이기 때문에 십만 원 정도로 판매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비-, 고가의 유니폼인 거죠. 근데 어린 친구들이 제가 일 년 동안 머물었던 추억을 기억하라고 한 백 명의 친구들이 돈 진짜 조금씩 보태서 사준 유니폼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 제 이제 인생에 있어서도 그때 일 년의 기억이 제 인생의 많은 것들을 변화시켰고 많은 것들을 기억하면서 살고 있고 그때의 추억을 이 유니폼을 보면 또 생각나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부적 같은 유니폼이라서 좀 중요한 순간, 뭐 면접 자리라든지 굉장히 중요한 순간마다 안에 입고 가요. 이 유니폼 디자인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유니폼 똑같은 거 여섯 벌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네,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부적 같은 유니폼이기도 하고 그래서 최애템 일 위로 뽑았습니다.